준비. 출발합니다.
아, 네, 빠르게 지금 역시 네, 역시 권소희 선수가 선두를 잡았어요.
자, 2레인 권소희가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주니어 국가대표 권소희 선수가 가장 먼저 앞서면서 4코너 빠져나옵니다. 직선주로 돌입합니다. 그 뒤를 이어서 박채은, 박채은 그리고 3위는 문소율 선수입니다. 자, 이제 또 한 번 2코너 빠져나왔고요.
자, 안쪽 10번에 네, 김태희 선수가 네, 추월을 시작했어요.
네, 오, 추월을 시작하는데요. 자, 김태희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오, 네.
위험했습니다.
좋아요. 선수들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김태희가 앞섭니다.
계속. 네.
그리고 가장 먼저 또 한 번 앞섭니다. 추월 박채은, 박채은이 가장 앞섭니다.
아, 어떡해.
자, 그 가운데 지금 선수가 넘어졌어요.
그쵸. 지금 12번에 박채은 선수가 네, 계속 끌고 나가고 있고요.
박채은이군요. 자, 경기는 진행 중인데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웃 코스로 빠져나가야 돼요.
그쵸. 지금 네, 3번에 문소율, 김태희 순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12번 박채은 선수입니다.
아, 지금 권소희 선수 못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국가대표 선수로서도 많은 기대가 되었었던 권소희 선수인데 지금 쉽사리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 걱정됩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께서